EGI 오징어 문어 보트 로드용 강력한 티타늄 팁 로드, 캐스팅 지깅 로드, 하드 파워 지깅 로드, 1.7m, 1.75m, 31,500원, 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GI 오징어 문어 보트 로드용 강력한 티타늄 팁 로드, 캐스팅 지깅 로드, 하드 파워 지깅 로드, 1.7m, 1.75m, 31,500원, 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GI 오징어 문어 보트 로드용 강력한 티타늄 팁 로드, 캐스팅 지깅 로드, 하드 파워 지깅 로드, 1.7m, 1.75m, 31,500원, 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GI 오징어 문어 보트 로드용 강력한 티타늄 팁 로드, 캐스팅 지깅 로드, 하드 파워 지깅 로드, 1.7m, 1.75m, 31,500원, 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GI 오징어 문어 보트 로드용 강력한 티타늄 팁 로드, 캐스팅 지깅 로드, 하드 파워 지깅 로드, 1.7m, 1.75m, 31,500원, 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